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재밌게 잘 하고 계신가요? 삼월 십일 오늘 요안나가 드디어 실장되었습니다. 예전에 트라움 때 처음 공개됐던 서번트인데 일단 간단하게 확인해본 결과 여러분들은 안 뽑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당히 구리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픽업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픽업 일정이 나왔는데 발렌타인 픽업 소환, 일단 여, 여자 서번트들 다 복각하고 일단 요안나는 삼월 십일까지 가차가 있을 거고, 캐찰 메이브 이월 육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그 다음에 갈라테아 오리온 이십칠일, 이십팔일. 일단 캐찰이랑 메이브 같은 경우는 스토리 해금이니까 혹시라도 이제 좋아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갈라테아 같은 경우는 제가 유일하게 제 칼다에 없는 서번트인데 이게 그렇게 엄청 뭐 제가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굳이 돌리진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삼월 일일에서 일, 여기도 스토리 해금 서번트들인데 램밥 같은 경우는 현재 보입니다. 얘는 이제 삼 정도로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하나 정도 뽑을 거고 나머지 또 통상 서번트들 있고 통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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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니토 얼터 안 돌릴 겁니다. 지금 보인데 굳이 돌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안나를 한번 돌려볼까 하는데 제가 소리를 기록한 줄 알았는데 안 돼 있더라고요. 이게 충전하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십 돌 쓴 상태에서 스타트해 보겠습니다. 백이십 돌 사십사 연차죠. 일단 생각보다 성능이 좀 많이 구리던데 이 보 삼, 원래 대군은 보 삼을 하는데 이게 대군 아츠더라고요, 요안나가. 아, 사성예장 상당히 좋고요. 대군 아츠인데 이 굳이 아, 해야 되나 싶은 성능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케이드 콜라보가 앞으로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좀 돌을 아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좀 구린 것 같아요. 일단 즉발 차지도 없고 전반적으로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엠피 충전, 아니, 즉발 차지 있긴 한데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 스토리에서 서포터로 나온 걸 써보니까. 근데 굳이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일단은 뭐 시스템을 돌려보진 않아서 잘은 모르겠다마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비추입니다. 비추.
아, 그지같이 안 나오고 몇 번 돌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백팔십 돌 했고 이제 이백십 돌입니다. 슬슬 나와주면 좀 좋겠거든요. 근데 쿠쿨칸을 좀 잘 뽑았어가지고 업보가 살짝 있죠. 예장, 예장, 오성 예장, 사성 예장 전부 다 엄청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벤트 한정 예장도 상당히 예쁘고요. 이백사십 돌. 개인적으로 발렌타인 예장들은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또 오성이 프멀인데 상당히 이쁘죠. 예장인가요? 네. 현재 이백사십 돌. 네, 그쵸. 상당히 예쁩니다. 한번 감상하시죠. 네. 이백칠십 돌. 삼백 돌이 이제 다 돼가는데 여태까지 사성 서번트를 본 적이 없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네, 나오네요. 룰러면은 일단 선택지가 몇 개 있긴 한데 어쌔신. 일단 느낌이 카밀라일 것 같습니다. 카밀라. 아니었고요. 아씨. 삼백 돌. 이제 나와주겠죠. 무지개 한번 볼 때 되긴 했습니다. 무지개 진짜 좀 보고 싶긴 합니다. 저번에 뭐 보긴 했는데 에우로페였죠. 무지개 픽업 서번트 한번 나와줬으면 합니다. 현재 삼백 돌. 자, 그지같이 안 나오네요. 삼백삼십 돌입니다. 과연 일단 예장인가요? 네, 예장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삼백육십 돌. 과연 서번트죠? 어떻게 알았냐고요? 자주 보다 보시면 알 겁니다. 코타로. 백모. 오늘은 감이 별로 안 좋네요. 예장, 예장. 삼백구십인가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삼백구십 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장, 서번트. 룰러 나오면 아스트레이아, 잔느 이 정도 있나요? 프리텐더, 트랄록 나오면 좋거든요. 트랄록 좋습니다. 일단 아스트레이아, 잔느 정도가
やあ、いらっしゃいだね、マスター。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트랄록 보업해주겠습니다. 이제 뭐 네 장 뽑았는데 제가 썼던 돌에 비하면 트랄록이 정말 안 나왔습니다. 근데 하나는 이제 이호기로 남겨둘 거라 현재 보 삼이고요.
我、
그리고 사성 예장은 몇 개나 나왔는가?
よ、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사성이랑 오성이 오성 딱 다섯 개, 사성 세 개. 너무 안 나왔죠?
うん、わ、
뭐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이죠. 사백이십 돌. 과연 일단 예장 같고요. 네, 예장. 네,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아마 보 일 정도는, 명함 정도는 그래도 직접 뽑아서 써봐야지 여러분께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려드릴 수 있어서 일단은 여기서 멈추고 바로 충전해 왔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사백오십 돌이죠. 일단 요안나에 대해서 좀 찾아봤는데 일 스킬 같은 경우는 아군 한 명에게 아츠카드의 스타 집중도 상승, 그리고 서번트, 버서커, 과연 갈라테아면 좋거든. 네, 아트, 아츠카드의 스타 집중도를 향상시켜주고, 그리고 아츠카드의 크리티컬 성능을 상승시켜주는 그런 스킬이 있었습니다. 매턴 스타 획득도 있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츠 크리티컬 배율이 백 퍼센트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나쁘지 않겠다라는 그런 약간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일단 요안나가 룰러이다 보니까 이호기를 쓸 때 일 레벨로 딱 놔두고 이제 아츠 크리 전용으로 빼오는 그런 활용법이 좀 생각이 났고요. 이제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츠뻥이랑 뭐 엠피 삼십 충전 정도가 있는데 삼십 충전이라 약간 아쉽기는 합니다. 예를 들면 같은 아츠 대군 룰러인 제임스 모리어티 룰러, 그러니까 모교수 아니고 모조교수일까요? 일단 그 서번트 같은 경우는 오십 충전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요안나는 삼십밖에 안 되니까 약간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이 요안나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게 만드는 딱 요소라 생각이 드는데, 세 번째 스킬이 아군 전체 매턴 엠피 이십 충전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활용이 될지 안 될지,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안 된다는 쪽이 좀 더 높긴 한데 이걸 좀 활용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좀 섞여서 활용할 수 있다 사십, 안 된다 육십 정도여가지고 진짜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 일단 가차는 개방했고요. 떠드는 동안.
그리고 또 아군 전체 공뻥 이십 퍼센트도 있어서 아까 그 삼 스킬에 상당히 좀 이 보구 레벨을 몇으로 할까가 고민입니다. 아무튼 이제 마지막인데 몇 돌인지는 이야기하면서 돌려가지고 완전 다 까먹었습니다. 부디카, 네, 스킵하고요. 이제 아무튼 정말 요안나가 이게 서번트 과연 룰러면 되거든요. 아처 오리온 이런 거 좀 죽임, 네, 제노비아였고요. 아무튼 요안나가 진짜 그림의 떡일지, 아, 그림의 떡이라기보다 이게 정말 좋은 걸지 안 좋은 걸지 좀 애매한데 일단 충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또 백육십팔 돌 충전해 왔는데 지금 꽤 아까 백육십팔 돌, 한 백구십 돌에서 사백이십 돌 하면은 거의 한 육백에 한 칠백 돌 가량 이제 될 것 같네요. 이걸 다 쓰면은. 아무튼 이제 요안나의 성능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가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나마 이제 보구에 특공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클래스가 룰러라서 이 부분도 사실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일단 보구에 악특공 상태 부여가 있고 그 다음에 보구 자체는 인특공 공격이라서 인과 악을 동시에 찌를 수 있다면 딜이 꽤 높게 나올 수는 있지만 과연 그런 일이 몇 번이나 있을지가 상당히 애매하고요. 또 룰러다 보니까 사-, 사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이제 상성을 찌를 수 있는 건 거의 버서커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구십 뿔뿔 이런 데서 딜을 떠나서도 아마 잘 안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계산기를 돌려본 결과 일단은 이걸 쓴다고 하더라도 육내장 기준으로 했을 때 케밥 케밥 오베론으로 해서 보구를 쓰면은 망라 딜이 그래도 상성 기준으로 잡았어도 높게 안 나오더라고요. 오십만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십 뿔뿔에서는 못 써먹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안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차라리 지금 스토리 해금 중에 좋은 서번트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통상 서번트 중에 또 좋은 서번트 있습니다. 아르토리아 펜드래건이라고 청밥이라 부르죠. 상당히 좋은 서번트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서번트인데 서번트 과연 클래스가 룰러여야 되거든요. 룰러 이러면은 삼분의 일이죠. 와, 드디어 나왔네요. 일단 몇 돌인지는 이따가 세보기로 하고 상당히 많은 돌을 썼네요. 아마 이게 방금 마지막 돌로 기억합니다. 예장 하나 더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오네요.
召喚の理に従い、参上いたしました。クラスルーラー、女教皇ヨハンナです。戦闘が専門というわけではないのですが、救いを求める者に手を貸さないわけにはいきませんからね。どうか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요안나 명함만 겨우 뽑고 이번 가챠 영상은 마무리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가챠 돌리면서 평소보다 약간 좀 성능 관련된 이야기를 좀 많이 했는데 요안나에 대해서 저도 아직 명확하게 이거 좋다 안 좋다라는 확신이 안 들어서 일단 제 의견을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요안나에 대해서 평가를 나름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스토리 하면은 바로 서포터로 쓸 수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은 잘 뽑으시면 좋겠고요. 방금 간단하게 세보니까 스물다섯 번 칠백오십 돌이죠. 천장이 구백 돌이니까 거의 직전까지 왔네요. 네, 아무튼 저는 요즘에 가챠가 잘, 아니 쿠쿨칸 그래도 나름 잘 뽑았다 생각합니다. 네, 테스를 좀 못 뽑아서 그렇지 뭐 테스를 못 뽑은 건 아니고 트랄록을 못 뽑았었죠. 아무튼 간에 이번 가챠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코였습니다.